뭐 하세요?
에? 안녕하세요, 신PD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정장을 입고 온 이유는 뭘까요? 여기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짜잔! 오늘은 바로 창원시 신규 공무원 임용식이 있는 날인데요. 앞으로 창원시를 빛내주실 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정서지구 주소이나 마산합. 다음은 신규 공무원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자 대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완전 장난 없습니다, 지금.
당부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오늘 구독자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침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양성남표. 남표.
짜잔!
저는 이번에 마산합포구에 배정받은 한승훈입니다. 약간 설레요.
설레십니까? 왜 설렐까요?
이제 제가 사회생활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첫 출근하니까.
아, Welcome to hell입니다.
네.
<laughs> 제일 재밌었던 콘텐츠가 있을까요?
저가 신PD.
신PD의 대관세찰.
신PD가 제일, 그분이 제일.
아, 제 팬이 생겼습니다. <laughs>
저는 황윤주라고 합니다.
요번에 어디 발령 받으셨어요?
마산 합포구에 발령받았습니다.
임용식 끝났는데 심정이 어떠신지 5글자로.
매우 벅차다.
아.
<laughs> 시민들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잘 듣고 또 이제 나라와 시민 중간 사이에서 좋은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훌륭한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이번에 2022년 신규 공무원이 된 최송용이라고 합니다. 일하고 싶다.
오, <laughs> 진짜요?
네, 빨리 그냥 일하고 싶다.
오늘 이거 완전 박제될 텐데.
좋아하는 저의 고향을 위해 일하고 싶어서 창원시 공무원이 되었고 이 한 몸 바쳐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시 성산구에 발령받은 전종호입니다.
지금 심경이 어떠신지 5글자로 표현해 주시겠습니까?
두근두근 헛.
헤아릴 수 없는 기쁨?
이제 행복하겠다? <laughs> 이제 못 놀 것 같아서 너무 슬펐어요. <laughs>
동기들이랑 재밌게 놀고 싶습니다.
네, 저는 친구들한테 밥 사고 싶어요. <laughs> 저도 동기들이랑 여행 가고 싶습니다.
엄마가 너무 행복해하시는 모습 보고 너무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더 행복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냥 앞으로 초심을 잃지 않는 공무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거 등록하면은 어떤 데 쓰는 거예요?
전시관의 근무라든지 살 관리할 때 사용하고 있어요.
네. 도장 꾹! 뀨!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천창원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